안녕하세요. 수소문 집합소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주제는 다른 나라의 기업이 따라오지 못하는 한국 기업의 oled 이야기입니다. 한국이 기나긴 시간 동안 이끌어온 산업 중 하나인 LCD 디스플레이가 최근 들어 무시할 수 없는 위기에 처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와 여러가지 사유로 인한 대규모적인 경기 침체로 LCD를 사용하는 TV의 판매율이 감소하고 TV 자체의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는 LCD의 점유율 또한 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이 일어나여 판매되지 않고 창고에 재고가 넘쳐 가격이 급락하여 올해 결국 역성장세로 돌아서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른 나라의 기업들과는 다르게 한국 디스플레이 기업은 놀랍게도 이런 상황에서도 거의 타격을 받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태는 어째서 일어났을까요? 이번 사태의 원인은 우리나라에 아주 가까운 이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시간이 흐르고 기술의 정도가 변할 경우 시장의 수요 또한 변하고 기존 부품의 수요 또한 감소하는 건 어쩔 수 없는 흐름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이 틈을 놓치지 않고 시장 점유율을 증가시키겠다면서 여느 때와 같이 중국 정부의 지원을 등에 업고 LCD의 생산을 일도 줄이지 않으며 현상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이런 비상식적인 행보 덕분에 조금씩이나마 매년 성장세를 유지하던 LCD 산업이 이번에는 가격 조절에 있어서 완전히 실패하고 또한 가격의 성장에 있어서 마이너스를 기록하게 될 것이라는 예상이 높아 보인다는 주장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달 소형 LCD 패널 가격은 제곱미터당 평균 100달러를 달렸습니다. 가격의 하락폭이 상대적으로 적었던 대형 LCD 패널 가격도 150달러 아래로 내려와 버렸는데요. 이러한 가격의 하락은 기업이 LCD를 팔아서 마진을 볼 수도 없어진 것을 의미합니다. 디스플레이라는 분야에 뒤늦게 발을 들여놓은 중국이 이렇게 시장에 커다란 영향을 끼칠 수 있었던 이유는 생각하지도 못한 대한민국입니다. 중국은 기술 자체의 기본조차도 없던 상태에서 정부의 막대한 자본력을 등에 업고 한국 기업의 기술 라이센스를 받아와 자신들의 쪽에서 더 낮은 단가로 주문 생산을 하게 된 것이죠. 이런 일이 가능했던 이유는 LCD의 기술 자체 난이도가 낮음과 동시에 공정의 평준화가 잘 이루어져 있어 중국에서 이 공정을 모방하는 것이 간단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LCD 디스플레이 점유율 3위권 중 하나인 중국의 BOE도 이러한 경우입니다. 이들은 삼성에서 라이센스를 구매하여 삼성의 디스플레이를 제작해왔습니다. 그런데 중국 기업의 이러한 라이센스 생산 구매 후 생산에는 그들의 추악한 계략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과거 하이디스라는 디스플레이 기업을 인수한 적이 있는데 통합 후 중국의 생산 공장을 세우자마자 인수할 때의 계약은 모르쇠한 채로 인수한 기업을 부도내버려 기술만 쏙 빼감과 동시에 인수기업의 노동자들은 모조리 해고한 악행을 행한 전적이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악행이 행해짐에 따라 해당 기업의 직원이 안타까운 선택까지 하는 슬픈 사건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중국 기업은 이 사건 이후로 부정한 방법으로 얻은 기술을 이용해 수많은 이득을 벌었고 그 돈으로 타 기업의 라이센스를 구매, 추가로 중국 정부가 주는 지원금을 등에 업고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물량 공세를 퍼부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LCD의 기술 자체가 타 기술들과 달리 자체 난이도가 낮다 보니 중국의 생산 공정에도 타사의 LCD 품질에 비해 크게 떨어지지 않았으며 생산되는 터무니없이 저렴한 가격에 파는 LCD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에 따라 과거 LCD 시장을 선도하던 삼성과 LG는 허무하게 중국의 기업에게 점유율을 내주게 되었죠. 중국은 일어난 악행을 행하면서 타사의 기술을 부정하게 취득하고 자신들의 값싼 노동력과 중국 정부라는 무기를 등에 업고 후발주자임에도 불구하고 10년도 되지 않은 단기간에 LCD 시장을 쥐락펴락할 수 있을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또한 중국의 기업은 근래 삼성 기술 사용료를 지불하지 않겠다고 버티며 이전에 하이디스에게 했던 행위와 비슷한 방식으로 삼성의 기술까지 훔쳐가려는 행보를 보였습니다. 이들은 과거 삼성의 디스플레이를 납품한다는 사실을 중심으로 대대적으로 홍보하여 회사에 많은 이점을 챙겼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지금 회사에 엄청난 이득을 쥐어준 삼성에게 사기를 치려하니 너무나도 배은망덕하다고 말할 수 있죠. 하지만 삼성은 현명하게도 중공의 기업에 일을 맡기기는 했어도 그들을 완전히 신뢰하지는 않았습니다. 중국의 기업이 속셈을 드러내자 삼성은 예상했다는 듯이 주문량을 줄여버렸으며 삼성은 이미 창고에 16주 분량의 패널 재고가 쌓아놓았습니다. 삼성은 중국 측 기업의 일감을 줄여서 그들에게 누가 위인지 알려주겠다는 스탠스입니다. 중국의 기업은 지금까지 해오던 양아치 행보를 업계에서고 최상위권 기업이라고 불리는 삼성에게 행했다가 그들의 밥줄이 끊길 상황에 빠진 것입니다. 삼성이 이런 현명한 대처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시장을 선도하는 위치를 삼성이 쥐고 있었다는 점은 물론이고 LCD 사업에 철수를 고려하고 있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LCD를 대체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 사이에서 오르내리는 OLED eOLED의 생산 기술이 발전함과 동시에 수요가 늘어났고 LCD의 수요는 계속 줄어들었습니다. 마진율은 당연히 2015년에 이미 사라졌고 올해부터 손해의 영역에 들어가고 말았죠. 한국의 기업들은 LCD의 쇠퇴를 예상하고 LCD를 다음 세대인 OLED 시장에 눈을 돌렸으며 지금은 다시 한번 시장의 점유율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OLED의 장점은 LCD와 비교해 가볍고 얇으며 형태 변환도 자유롭다는 장점이 있습니다만 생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비용이라는 항목이 커다란 벽이 되어 LCD를 완전히 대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기업이 OLED에 눈을 돌리면서 수요를 증가시키자 자동적으로 OLED의 생산량이 늘어나며 원가 또한 떨어지게 되었죠. OLED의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이에 관한 상품 또한 증가함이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그 예로 롤러블 스마트폰이나 말리는 TV가 있습니다. 한국은 올해 1분기 OLED 구동칩 DDI의 세계 시장 점유율에서 무려 79%의 지분을 차지하여 시장에서 커다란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기존 LCD 전자제품들의 OLED 교체 역시 한국의 기업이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 예로 LG와 삼성은 OLED TV와 스마트폰용 OLED를 개발했고 각각 시장 점유율 1위를 달성하는 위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TV 시장에서 OLED TV의 점유율이 절반을 넘겼으며 우직하게 LCD를 고집하던 애플이마저 OLED를 사용하기로 결정하자 중국 기업들도 뒤늦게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고 시장에 뛰어들었지만 이미 한국 기업들이 시장 전체를 완전히 장악한 뒤였습니다. 애초에 기본적인 기술 바탕이 조금도 없었던 중국 기업은 이전처럼 기술자를 돈으로 빼와서 OLED를 따라 만들어봤지만 패널의 수율이 처참하며 불량이 속출하자 자국 기업한테도 손절당하는 등 생굴욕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들 나름대로 살기 위해 발악을 했는데요. 애플과 손을 잡고 아이폰 디스플레이의 생산에 참여할 수는 있게 되었지만 기술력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해 무단으로 해마의 설계를 변경했다가 애플에 적발돼 애플에게 마저 손절을 당해 주문량도 깎여 나가며 동시에 주가마저 폭락하는 수모를 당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의 기업들이 기본적인 기술의 기반이 다져지지 않을 경우 앞으로도 같은 문제를 직면할 것이고 언제까지나 앞서 나가는 한국 기업의 라이센스를 따가는 상황을 벗어나가지 못할 것이라는 견해를 나누었습니다. 반면 누가 봐도 훌륭한 기술력과 인재들을 두루 갖춘 한국 기업들은 OLED 시장에서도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내며 기술의 발전을 주도하고 있죠. 작년에는 삼성이 핸드폰 화면 안쪽에 카메라 렌즈를 숨기는 언더 패널 카메라를 선보여 전세계 잇업계를 경악에 빠뜨렸습니다. 삼성은 저전력 패널 신기술을 각각 선보였습니다. 이외에도 LG는 투명 패널과 초대형 고휘도 패널을 선보이고 삼성은 저전력 패널 신기술을 각각 선보였습니다. LG가 발표한 패널은 거론할 필요가 없는 엄청난 물건이며 삼성의 저전력 패널 또한 전력 소비를 37% 줄인 혁신적인 결과물이었습니다. 앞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OLED 시장을 누구보다 빠르게 찾아내는 안목과 업계 최고라고 불리는 기술력으로 시장 변화의 선두주자를 맡고 있는 한국 기업들은 OLED 디스플레이 점유율을 더욱 끌어올릴 수 있도록 다양한 응용 기술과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렇듯 한국 기업들은 이미 기반을 다진 시장인 TV와 스마트폰 외에 다른 물건에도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게 되도록 디스플레이 응용 제품의 발전을 선두에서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이 이처럼 치고 나갈 동안 삼성에게 손절당해버린 중국 기업은 주가 회복은 물론이고 아직도 애플에게 매달려서 살기 위해 아둥바둥하고 있습니다. 결국 잇업계에서 자금과 중국 정부를 등에 업고 양아치 행보를 이어나가다 업계 최고라고 불리우는 삼성에게 당해버린 것이죠. 어찌 보면 중국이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물량 공세를 해서 한국의 기업이 LCD가 아닌 다른 부분으로 눈을 돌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것일지도 모르겠네요. 이렇게 보면 참 중국 측 기업이 배가 아플 것 같네요. 미흡한 영상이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를, 앞으로 올라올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오늘이 평안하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수소문 집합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